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제일 지금 쪼리는 게 라데온이에요. 지금 생각보다 지금 라데온이 진짜 무섭거든요. 사실 우리나라에서만 유독 좀 라데온의 분위기가 푹 가라앉은 상태긴 한데, 5700 얘가 진짜 명기. 그러니까 이제 게임을 하기 위한 그래픽카드 라인업 중에서 사실 배틀그라운드하고 포트나이트 제외하고는 전 모든 게임을 압살한다라고 얘기할 만큼 다 이겨요. 지금은 뭐 라데온은 지금 사실 그렇거든요. 어저께도 잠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지만은, 자, 포트나이트 보시면 지금 이래요. 지금 여기에 보시면 노랑 색깔은 5600XT, 빨강 색깔은 5700입니다. 네, 지금 포트나이트 졌죠? 포트나이트 졌고, 자, 그 다음에 에이펙스, 예, 에이펙스 5700이 이겼죠? 지금 11프레임 이상 차이 나요. 패밀리장을 쏘시고. 자, 배틀그라운드, 예, 배틀그라운드 무지막지하게 졌습니다. 여기 12프레임 차이 나요. 자, 그 다음에 5700, 5600XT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에서는, 네, 지포스는 맥을 못 춥니다, 지금. 자, 툼레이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맥을 못 추죠. 레드데드 2 리뎀션, 예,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, 예, 죽도 밥도 안 됩니다. 지금 여도 지금은, 예, 백중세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라데온이 이겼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가 뭐 저런 식으로 좀 슬슬 좀 분위기를 풍기는 것 같은데, 배틀필드 5, 예, 배틀필드 5는 그러니까 배필 쪽은 확실히 지금 2060은 여기에 그 명함 못 내밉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거의 배틀필드류들은 진짜 라데온 냄새가 이제는, 예, 많이 나는 그런 게임이 돼버렸습니다. 파크라이, 예, 뉴다운, 예, 여기도 마찬가지로.
이쪽도 이거는 뭐 모르는 게임이에요. GTA 5. 예, GTA 5는 지포스가 강했네요. 하여튼 그러니까 국내에서 이제 유명한 게임들은 지포스 쪽이 좀 강세고, 이제 해외에서 그래도 좀 인기 있는 많은 게임류들은 좀 그래도 여전히 라데온이 훨씬 더 세고 뭐 그런 느낌입니다.